오 세트 경기 단장의 능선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왼쪽 진영 손찬웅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삼 대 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다섯 번째 경기에 손찬웅 선수가 출격했고요.
네.
딱 일 승만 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장윤철 선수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어요.
전략적인 플레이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는데 probe 나가요, 지금.
네. 그렇죠.
Probe 나갑니다. Probe 나갑니다.
네, 손찬웅 선수의 probe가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손찬웅 선수가 자신이 어떤 선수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probe를 지금 준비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찬웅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최근 프로토스전 열 경기가 삼 승 칠 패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전략적인 카드를 쓸 가능성이 높은 이런 선수였는데 또 어, 마침 쓰기 좋은 그 타이밍이 걸렸습니다.
네.
상대가 신인이거든요.
네.
야, 뭐 가뜩이나 전략적인 플레이 좋아하는 이런 선수고 스코어도 뭐 삼 대 일 좋겠다.
그렇죠.
그냥 뭐 자신의 스타일대로 장윤철 무너뜨리겠다
네.
네.
생각이죠.
상대방이 저 경기를 제대로 펼치지 못하게 사전에 봉쇄하는 선수가 또 손찬웅 선수입니다.
네.
뭐 일격에 한번 끝낼 생각을 지금 하고 남았어요.
그렇죠. 마지막에 그래서 손찬웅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위해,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금 전략적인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아, 정말 떨리네요.
네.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그렇죠.
음.
여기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은 진짜 화성오즈가 오늘 아주 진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는 것이고 씨제이엔투스는 기세가 한 풀 꺾이게 되는, 아니 두 풀 꺾이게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늘 경기 내주면 내일 경기 뭐 패배를 하더라도 에이스 결정전 이제동과 싸워야 돼요.
음. 네.
영 대 사로 져도 이제동 선수가 나와서 만약에 승리를 따내면 화승오즈가 강하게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장윤철 선수의 경기 정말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생각이 뭐 꼬이거나 망설이면 장윤철 완전히 넉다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네.
네. 먹힐 수 있겠는데요, 지금은.
네.
네.
One gate 가스로 올리고 있는 장윤철 선수인데
네.
예, 상대방은 모든 미네랄, 야!
이야, 손찬웅!
견제 들어가죠. 견제 트레이드마크예요.
예.
손찬웅은 모든 미네랄 다 투자해서 zealot만 뽑고 있고, 여기는 이미 백을 투자해서 assimilator 올렸습니다. 당연히 초반 병력은 손찬웅 선수가 더 강력하거든요.
예.
네. 신인 선수를 상대로 손찬웅의 견제는 이거 재앙으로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견제 또 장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못 보고 나갑니다. 게다가
예.
아, 어디 갑니까?
못 보고 나가요.
제가 돌아서 위에서 게이트를 먹어야 되는데.
시야가 좁습니다. 매너 pylon을 다 했기 때문에 시야가
예.
와, 진짜 급한 걸 도발이 걸렸으니까, 아, 나도
좁아요.
그렇습니다.
가서 어떻게 맞대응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앞서는 거예요.
그렇죠.
Pylon, 매너 pylon을 먼저 신경 쓸 만한 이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전진 게이트에서 나오는 zealot을 아, 당연히 지금 늦게 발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안 보여요.
네.
모릅니다. 위에.
예.
자, 지금 zealot 한개가 내려왔거든요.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 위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위에 포즈까지.
와, 난리
야,
와,
났습니다.
완벽하게.
봉쇄인데요, 봉쇄.
예, zealot으로 흔들고 상대방이 지금 신경 써야 될 게 두 군데거든요. 게다가 여기까지 보게 되면 어, 이거 뭐야, 전진 게이트구나.
그렇죠.
신경 쓸 곳이 세 군데가 되는 겁니다.
아, 삼지선다입니다. 어떤 게 정답인지 몰라요.
그러면은 세 개 중에 한두 개는 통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만약에 probe라도 잡히게 되면 정말 완전히 장윤철 선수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진짜 승리가 백 퍼센트입니다.
아, 위쪽 올라가서 지금 봤거든요.
지금 본 게
먼저 맞았어요.
예.
다행이에요.
먼저 맞았어요. 캐논 이어주고 있습니다.
예, 캐논을 봤기 때문에 더 머릿속이 복잡해졌을 수밖에는 없어요. 캐논 완성되기 전에 probe 땡겨가지고 위쪽에서 지금 이렇게, 그렇죠. 캐논 때려줘야 돼요. 캐논 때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자,
아, 근데
아,
상대방도 가난하기
zealot, zealot,
예,
때문에,
zealot.
zealot.
상대방도 가난하기 때문에 막아내기만 하면은,
Probe move, probe 움직여야 돼. Probe 움직여서
자, 미,
자, 여기서 잡히면 안 되거든요.
미네랄 찍어야죠.
아!
미네랄 찍어야 되는데.
미네랄 믿어주고 어깨를
아, 근데 너무 많이 잡혔어요. 이미 너무 많이 잡혔고, 지금 여기도 삼 대 이 zealot 싸움입니다.
아, 캐논 완성되는데요. 예, 언덕 위를 장악하고 있는 데다가 cannon,
Cannon, cannon!
캐논이 완성되면 못 나오거든요.
cannon! 자, 아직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근데
때리고, 때리고.
깨야 돼요.
여기서 한 세네 방만 맞아놓도록
깨봐야 돼요. 위 캐논 깼어요.
어, 깼어요.
정말 뭐 어디가 깨지더라도 이건 무너뜨려야 됩니다.
예,
Zealot, zealot 더 와야죠. 장윤철 zealot 하나 안 나오나요?
그렇죠.
어, 나와야죠.
아직 망한 거, 아직 망한 거 아닙니다. 그리고 상대방도 워낙 가난하게 출발했고 전략 집중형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본진 입구에서 막아내면은 분명히 승산이 있거든요.
그렇죠.
테크도 높고.
네. 캐논 다시 한번 이 차 공사 들어갑니다.
야, 위쪽 캐논 그 결국 완성시키지 못하게 한 거, 아, 이거는 정말 천만다행이고요.
음.
네.
아주 지금 전략적인 플레이를 사용했기 때문에 손찬웅도 뒤가 없기 때문에 장윤철 선수가 게이트 하나 더 올렸습니다.
자, 장윤철 여기가 위기입니다.
아예 dragoon 안 뽑고 zealot으로 이거 밀어내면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예, 위기인데요. 이 대 일 싸움입니다. 자, 캐논 한번 취소.
캐논 취소하게 만들어 놓고요.
예.
아, 근데 zealot 싸움에서 지금 밀려가지고
예, zealot 싸움에서 밀렸어요.
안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뭐 안 나오나요?
소zealot 지금 달려, 예.
배터리까지.
캐논 완성되면 끝이에요.
캐논 완성되면은 이어가기 때문에 진짜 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아래쪽에서 지금 장윤철이 잘 붙었는데요. 예.
어?
자, 와서 어떻게든 깨줘야 됩니다.
자, 캐논 깨야 됩니다. 캐논 완성되면 끝입니다. 삼 zealot 됐어요. 삼 zealot. 지금 장윤철 위기입니다.
네. 장윤철 지금 와서 무너져. 아이고,
아, 캐논.
어?
취소, 취소, 취소. 이 차
예.
근데 zealot 좀 많이 잡혔어.
probe.
Zealot 좀 많이 잡혔습니다.
예.
어떻게든 이 probe라도 좀 끊어줘야 되거든요.
zealot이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영.
아, zealot이 잡히고
아, 장윤철.
두 개 완성.
Probe도 지금 많지 않은데다가 캐논 이제 완성됩니다.
사, zealot이 지금은 손찬웅 선수가 많기 때문에 캐논을 더 이상 저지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언덕에서 딱 입고 맞고 사 zealot!
사 zealot!
아, 올라가야 돼요.
예.
캐논도 막아야 되죠. 상대방 zealot도 지금 어, 잡아야 되죠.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캐논 완성되면 입구가 막히고 입구가 막히면 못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 예.
또 취소. 자, 바깥 probe가 또 왔어요.
한 번 더 취소한 건 잘 시켰는데, 여기 이제 zealot이
Probe가 또 왔어요.
야, 사 대 영 됐고 나오면 이제 오 대 일이 됩니다.
다섯 개입니다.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이입니다, 이제. 오 대 이가 돼요.
네. 자, 오 대 일.
아, 뺏겼어요. 좋은 자리를 뺏겼습니다, 지금.
와.
아래쪽에 캐논 완성되기 전에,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probe를 마냥 땡겨서 쓸 수 없는 입장이 지금 장윤철 선수도 probe를 계속 쉬면서 zealot을 뽑았기 때문에 probe 숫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입구가 막힙니다. zealot 숫자에도 차이가 나고
아,
야, 이제는 zealot 숫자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캐논 어떻게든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 probe라도 지금 다 빼서 어떻게든 캐논 완성되지 못하게끔 나가야
있어요.
캐논 완성됐어요.
되는데 완성이 됐습니다.
입구가 닫혔습니다.
네. 입구 막아놓고 캐논 조금만 이어가면서 여차하면은 뭐 멀티를 먼저 할 수도 있는 게 지금은 손찬웅 선수 입장이거든요.
아, 손찬웅 선수의
네.
아, 완성됐어요.
견제는 재앙인데요. 재앙입니다.
아, 완성되고 위에서 zealot 든든하게 cannon의 화력을 든든하게 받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손찬웅
예.
그렇죠.
선수 그리고 본진에서 probe 더 뽑았거든요.
예.
네. 자, 문화.
여기 cannon 어, 건설하는 거는 일단은 응급 처방일 뿐이고 상대방의 어떤 입구 쪽을, 그러니까 자신의 입구 쪽을 뚫고 나가기에는 좀 힘들거든요. zealot 하나 돌렸어요, 게다가.
자, 신경 써줘야 되거든요. 더 이상 말려들면 안 됩니다.
네. 아, 애가 탈 것 같네요, 정말.
네.
예.
야, 그리고 예, 이후 손찬웅 선수 플레이도 아주 꼼꼼합니다.
지금 장윤철 선수의 입구를 잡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probe로 계속 정찰 보내면서 장 선수의 혹시나 모르는 뭐 의외의 카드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저기다 전진 건물도 건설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야, 손찬웅 선수가 아주 전략적인 플레이를 초반부터 성공시키고 끝까지 끝장을 보려는 생각이네요.
예.
네.
망하지 않은 거는 정말 다행입니다만은 일단 그 견제가 끝난 이후에 견제를 어, 완급 조절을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네.
음.
계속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cannon 이어가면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입구 쪽만 봉쇄해놓고 가스를 아까부터 어, 캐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예, 코어가 돌아갑니다.
야. tech 느리죠. 그리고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입구가 막혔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주도권을 손찬웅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네. 머릿속으로 정말 복잡할 것 같은데요.
음.
네.
일단 robotics 건설할 수밖에 없죠. 뚫고 나갈 수는 없으니까요, 지금.
그렇죠.
가는 길이 없습니다.
네.
막혔어요.
예.
자, 밀고 아래쪽 내려갑니다.
네.
dragoon과 그리고 zealot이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배터리 이용해서
위에, 그렇죠.
자, cannon 끼고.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붙으면 cannon과 같이 싸울 수 있거든요.
이야, 손찬웅!
와, 와 진짜.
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아래쪽에는 dragoon 다섯 개가 있고 위에도 dragoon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지금 됐기 때문에 뭐 다가설 수도 없어요.
에스케이, 야, 이게 뭡니까?
야, nexus!
자, 입구 쪽 어떡합니까?
진짜, 에스케이텔레콤
어떡합니까?
야,
티원의 예전에 김성재 선수 이후에 최고의 견제 프로토스! 바로 손찬웅 선수입니다.
그렇죠.
경기 마무리 지을 것 같네요.
아, 이건 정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야, 이거는 지금 어차피 경기는 거의 끝났지만 장윤철 선수가 나가서 nexus를 안 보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렇죠.
네.
지지!
손찬웅도 여기서 일대일 벌어집니다. 임태균이 아니니까 손찬웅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죠.
야, 화승오즈의 저력, 그 진짜 파죽지세로 아, 불을 활활 태우면서 올라온 씨제이 득스에게 바로 이제 찬물을 선사하면서 그냥 그.